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느라 바쁜 와중에도 제자들에게 질문을 던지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무엇이라 말하는지 내게 이야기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때 제자들은 세례 요한, 엘리야 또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바로 이어서 물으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은 그렇게 말한다면 그러면 지금 나를 따르고 있는 제자인 너희는 나를 누구로 믿고 따르고 있느냐 물으십니다. 그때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모든 제자들도 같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믿고 따르고 있고 장차 오리라고 약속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받아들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의 뒤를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무엇이라 말하던 그런 말에 현혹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따라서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하리라 다짐하면서 하루하루 고생스러워도 이 복음의 사명에 함께 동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믿음을 확인하시고 나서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이제 장차 예수님께 일어날 고난의 일들, 죽음의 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죽고 나셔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게 될 것도 말씀하십니다. 앞으로 장차 일어날 이제 구원의 일들, 예수님의 속죄의 피를 쏟음으로 인류 구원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과정들이 있어야만 하는지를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곳에 있던 베드로는 완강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이러한 일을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살아계시고 자기도 살아있어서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날들을 보내며 그렇게 살고 싶었지, 예수님을 그 죽음, 고통의 길로 내모는 일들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항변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받지를 않습니다. 안 됩니다, 예수님. 그런 계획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절대로 실행하시면 안 되고 그 일은 저 또한 어떻게든 받아들일 수 없는 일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말한다고 했지만 그것은 오히려 예수님의 뜻을 거절하고 거부하는 말이고 행동이었습니다. 평상시 온유하고 겸손하시던 예수님께서 이날 엄청나게 베드로를 꾸짖으십니다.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책망을 받습니다. 본문 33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베드로가 하는 말들, 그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생각과 모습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생각과 행동들이 아니고 바로 사탄 마귀로부터 온 생각이라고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 아담과 하와를 꼬드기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불순종하게 만들었던 뱀, 이 사탄 마귀가 지금 와서 베드로의 마음을 시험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훼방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 지금 베드로에게 와서 역사하는 사탄의 특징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을 현혹하고 미혹할 때에 하나님의 일을 저버리게 만들고 사람의 일을 이루게 하는 이 충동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영혼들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고난을 받고 모든 죄값을 치르심으로 인류 구원의 길을 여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지만 베드로는 사람의 일이죠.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 어떠한 고통도 받지 말아야 되고 어떠한 괴로움도 없어야 되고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과 항상 함께 있어야만 한다는 사람의 일, 감정과 그리고 자기가 바라는 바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그것이 따뜻한 말이고 그것이 예수님을 위하는 것처럼 보여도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훼방하는 것이기에 예수님은 절대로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절대로 안 된다. 지금 베드로야, 네 안에 역사하는 것은 사단이고 그것은 성령의 뜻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나의 뜻도 아니고 네가 볼 때는 굉장히 의미 있는 말과 행동처럼 보여도 그 안에는 하나님의 뜻과 생각이 담겨져 있지 않느니라. 지금 마귀가 너를 시험해서 너를 통해서 이 일을 훼방하고 있는 것이니라. 사탄은 오늘날도 성도들을 시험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시험합니다. 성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흔들고 교회 안에 분란을 일으키는 가장 주된 이유는 오늘 말씀과 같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성도로서 부름받아서 믿음 생활할 때도 우리가 어떤 유혹을 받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하는 사탄의 유혹을 받는 것이죠. 우리가 항상 어떠한 일을 할 때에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이것이 아주 중요한 영적인 관점이어야 하고 그것을 통해 우리가 선택을 해야 바른 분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어떻게 분별하게 합니까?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내게 영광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이 일을 했을 때 내게 유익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여기에만 몰두하게 만듭니다. 사람의 생각, 사람의 유익, 사람의 기쁨, 사람의 관점에 대고 생각을 하게 만들어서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 양 얘기를 하게 만들죠. 그러나 그렇지 않죠. 기준이 분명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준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 이를 통해서 주님이 기쁨을 받으실 수 있느냐, 이것입니다. 이것보다 사람의 일이 먼저 되면 그것은 모두 다 사탄이 주는 생각이라고 우리가 분명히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영광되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의 영광 내려놓고 나의 유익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유익만을 위해 사는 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예수님은 본문 34절과 35절에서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잃고자 하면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따르는 믿음의 길, 자기 부인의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의 생명으로 가는 길은 자기 목숨을 잃더라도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 나아가는 길이어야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 어물쩡하게 하면 안 되지요. 내 기준으로 신앙생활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 보기에 좋은 길 가는 거 아닙니다. 때로는 내가 가는 길, 나 자신을 부인하는 길이어야 하고, 내가 가는 길, 나 자신을 목숨마저 잃게 되더라도 가야만 하는 길입니다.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면 우리 자신을 부인할 수가 없죠. 우리 자신이 중요한데 우리 자신을 부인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내 인생이 소중하고 나의 미래가 소중하고 하나님의 그 어떤 일보다 내가 소중한 사람이 나를 부인하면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자기 목숨이 세상 그 무엇보다 중요하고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 예수님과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서까지 그 길을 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끝까지 완주하려면, 하나님 나라 들어가려면 예수님은 분명히 자기 자신을 부인할 수 있어야 하고 자기 목숨마저도 부인하고 잃는다 할지라도 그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그런 믿음과 신앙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유익과 만족에 깃대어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그릇된 길로 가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한다고 해도 여전히 내가 중요하고 하나님의 영광보다 내 영광이 중요하고 하나님의 영광보다 내 유익이 중요해서 항상 판단의 기록길에서 손해볼 것 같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이라도 가지 않는 행태를 보인다면 그 사람은 지금 바른 믿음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최우선은 하나님이십니다. 나보다도 나의 가족보다도 나의 생명보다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복음이 먼저 되어야 합니다. 혹자는 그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누가 그렇게 신앙생활 하겠습니까? 요즘 같은 세상, 이 각박한 세상, 교회 나와주는 것만도 대단한 것인데 어찌 거기까지 요구합니까? 그러나 그것이 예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천국이 유업으로 주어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나는 죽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제는 내 안에 예수님만 사시고 나는 더 이상 내 인생의 주도권이 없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그분을 사랑하서 그분을 사랑하여 오직 그분을 위하여 그 길을 걷는 것이 믿음의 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모두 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이미 죽은 자들입니다. 자기의 모든 삶은 이미 죽었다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나의 인생은 예수를 믿은 다음부터 다 하나님의 것이 되었고 나는 값으로 사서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되었으니 나의 모든 삶은 주님의 것이고 내가 덤으로 사는 것이라 여기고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만을 위해 살 때, 예수님과 복음을 위하여 내 생명마저 아끼지 않고 그분을 따를 때 그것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런 믿음과 그런 중심으로 살아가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가라지와 쭉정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알곡은 내가 죽은 사람들이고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살지 않는 자들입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오직 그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손해보더라도, 내가 크게 고통받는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주님께서 그 길로 나를 이끄시면 언제든지 그 길로 순종하여 가는 자들, 그들이 믿음의 승리를 얻고 영광의 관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예수님께 얼마나 고통스러운 길입니까? 만약 예수님께서 자신의 유익과 만족의 기준으로 판단하셨더라면 십자가의 길 못 갑니다. 그 길을 어떻게 갑니까? 그 고통과 괴로움의 날들을 어찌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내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을 구하셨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죽기까지 순종하는 길을 가심으로 모진 채찍질을 당하시고 모욕을 당하시고 그 십자가 상에서 말도 하지 못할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시다가 죽으셨고, 하나님을 위해 죽으셨고 하나님을 위해 사셨고, 그로 인하여 인류 구원의 길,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을 나타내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똑같아야 됩니다. 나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오직 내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믿음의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